안녕하십니까. 야매안경사 Mister Solo입니다. 이번 시간에는요, 지난번에 이어서 피팅에 대한 얘기를 해볼 거고요. 오늘이 삼 탄이겠죠? 음, 자, 일단 뭐 도구도 얘기하고 이런저런 얘기를 했는데요. 실제 실무에 들어왔을 때 피팅에서 중요한 부분, 예, 이거 아시죠? 피팅 매자라고 그러죠. 어, 일본의 어디였지? 아무튼 뭐 일본의 그 시기 회사예요. 예, 아주 잘 만들었어요. 이거를 이제 다른 안경사 선생님들이 뭐 새로운 걸 만들고 막 이렇게 개발하시고 이런 것도 참 좋아요. 그것도 훌륭한데 기존에 있는 장비를 정확하게 이해하고 활용하시는 것만으로도 굉장히 좋은 효과를 낼 수가 있죠. 자, 여기에 대해서는 크게 제가 말씀드리지 않을게요. 왜냐 그러면 이 제품은 뭐 판매하는 것도 많고요. 가격도 저렴하고 사용법도 다 나와 있으니까 그거 통해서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가-, 가장 핵심적인 건 뭐냐 그러면 이런 거죠. 피팅 데이터를 남겨 놓으시는 게 좋습니다. 어, 처방전에. 그리고 이거는 여러 가지 의미를 가지고 있으니까요. 자, 제가 이번 시간에 진짜 말씀드리고 싶은 건 뭐냐 그러면, 어, 제가 실무에서 사용하는 일종의 트릭? 뭐 그런 겁니다. 팁이라고 생각하셔도 괜찮고요. 자, 어떤 거냐 그러면 제가, 저는 제 피팅 스타일이 있어요. 이를테면은 손님들이, 어, 앞에 계시면 이렇게 뒤돌아서 피팅을 하거나 그러지 않아요. 저는 정면에서 피팅을 하는 스-, 그런 습관이 있습니다. 근데, 어, 이 손님이 정말 예민한지 아닌지를 저는 테스트를 해봐요. 뭐냐 그러면 딱 어, 씌워드리고 나서 어떠세요? 그럼, 어, 좀, 어, 약간 불편한 것 같아요. 그러면 다시 받아서 앞에서 열심히 피팅을 하는 척을 하면서 아무것도 건들지 않아요. 이거 숙달이 되면 충분히 할 수 있거든요. 아주 힘을 주고 막 열심히 하는 것처럼 하는데 아무것도 건들지 않고 다시 드립니다. 근데 손님이 아까하고 똑같은데요 라고 하면, 아, 이분은 정말 예민한 분이구나. 그때는 정말 칼같이 이렇게 조정이 들어가죠. 근데 딱 씌워졌을 때, 오! 좋아요! 사실은 아무것도 손을 안 댔는데 와, 너무 편해요, 좋아요. 그러면 이분은 예민하지 않은 분이에요. 그래도 최선을 다해서 맞춰드리긴 해야 되겠지만 기본적으로 정말 예민한 사람이라면 경사각도 일, 이 도 차이, 정점간거리 영 점 오 밀리미터, 일 밀리미터, 일 밀리미터만 차이 나도 본인이 느껴요.
압력도 마찬가지고요. 그래서 이번 시간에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리고 싶은 건 두 가지입니다. 하나는 피팅 measure를 정확하게 이해하고 활용하시면 어, 이거 완전 끝판왕이에요. 어, 그리고 또 하나, 이 사람이 정말로 예민한 사람인지 아니면 그냥 예민한 척 하는 건지 <laughs> 이런 것들을 구분해서 하신다 그러면 어, 피팅 하시는 데 있어서 스트레스와 피로가 많이 줄어들 거예요. 그래서 요거 어, 명심하시고, 그리고 만약에 기회가 된다면 다음 시간에는 좀 독특한 거, 어, 특이한 것들을 한번 접하게 되면 공유를 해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다음에 뵐게요.